이 선에다가 이런 이제 필러로 기둥을 세우듯이 주름이 더 짙지 않도록 살짝 끼워 넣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울퉁불퉁하지 않게 잘 이제 만져가면서 필러를 살짝살짝 소량씩 넣어주게 됩니다. 필러는 다 됐고 보톡스 할게요.
네.
보톡스는 좀 아프셨나 봅니다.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부작용이랄 게 없고 또 혹시라도 좀 불만족스럽게 시술을 받으셨다고 하더라도 얼마든지 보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고요. 간혹 보면은 흔히들 미간에는 필러 절대 맞지 마라 이런 짤들도 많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의사 선생님들도 계시죠. 하지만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. 주의해서 잘하고 그 구조를 이해하고 아주 소량씩 한다면은 독약도 명약이 되듯이 잘만 사용한다면 좋은 시술입니다.
지금 필러 들어가 있는데 찡그리실 때 괜찮으세요?
네. 네, 뭐. 약간, 네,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.
불편하지 않으세요? 오,
약간 처음하고는 조금 다르다는 느낌?
지금은 부어서 잘 안 보이는데, 예, 전문가의 입장에서 보면 이게 언제 이제 보톡스의 효과가 나와서 찡그리지도 못하나요?
네네. 보톡스 효과는 보통 맞게 되면은 2, 3일 정도 지나면서 효과가 나타나게 되죠. 필러는 뭐 바로 효과가 나타나니까요.
예, 지금 없어졌어요.
네, 네. 필러는 바로 효과가 나타납니다.